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누구나 은퇴를 맞이하게 되죠. 그래서 은퇴를 미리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을 막연하게나마 하는 거고요. 은퇴를 위한 준비로는 경제적 관점, 건강 관점, 그리고 은퇴 후의 일거리 관점 등등이 있는데 그중 가장 관심이 가는 부분이 바로 경제적 관점이죠. 돈이라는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어느 정도 가져야 한다는 기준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4% 룰을 이용하여 필요한 은퇴 준비 자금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이 4% 룰을 이야기할 때 나오는 또 다른 용어 하나는 바로 FIRE족입니다. FIRE족은 Financial Independence Retire Early의 약자로 경제적 자유를 통한 조기 은퇴를 의미합니다. 즉, 먹고 살 만큼의 경제적 준비를 하고 일찍 퇴직하여 편안하게 사는 상태를 말하며 누구나 꿈꾸는 이상향이라고 할 수 있죠. 최근 언론과 유튜브에 많이 회자되는 대치동의 서울대 출신 일타강사 연봉 100억 정도는 아니더라도 이 정도면 조기 은퇴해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아직 40대에 머물러 있는 분은 유의 깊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정도의 자금을 준비해야 은퇴 후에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4% 룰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4% 룰이란 은퇴 시점 자산의 4%를 인출하여 연간 사용하고 이후 그 금액에 매년 인플레이션만큼의 추가분만 더해서 사용하면 30년간 은퇴 생활 유지가 가능하다라는 이론입니다. 먼저 내가 필요한 연간 생활비를 산정합니다. 예를 들어 월 생활비가 500만 원이 필요하다면 연간 6천만 원이 필요한 거죠. 이 6천만 원의 25배의 자금이 필요한 준비 자금이 되겠습니다. 즉 15억 원이 필요한 거죠. 물론 이 금액은 본인이 사는 집과는 별도입니다. 너무 많은가요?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비를 줄이는 경향이 있으니 300만 원으로 해보겠습니다. 2022년 통계청 가계금융복지조사의 이상적인 은퇴 후 생활비가 월 294만 원이거든요. 그럼 연간 3,600만 원이 나오는데 이것의 25배는 9억 원입니다. 본인이 사는 집이 별도인 것은 동일합니다. 이 9억 원을 4% 룰에 따라 해마다 4%의 수익을 실현한다면 연간 3,600만 원의 자금이 확보되어 월 300만 원이 되는 거죠.
이 이론의 가장 현실적인 문제는 주택을 제외하고도 9억 원이라는 돈을 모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생활비가 더 많이 든다면 더 큰 돈을 모아야 하죠. 그래서 젊은 시절부터 소비를 극단적으로 줄이며 은퇴 자금을 마련한 재테크를 실천하는 형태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몇 가지 변수가 있긴 합니다. 예를 들면 9억 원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연 4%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 구축되어 있지 않으면 나이 들어서 다시 일해야 하는 끔찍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 은퇴를 꿈꾸는 사람은 부동산, 연금, 투자소득으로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은퇴자산 원금이 금방 고갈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이가 40대라면 은퇴가 아직은 미래일 수도 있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변화의 시대에 과거 경험치에 의한 4%의 룰은 간단하게 은퇴 설계를 해볼 수 있는 유용하고 편리한 도구인 것 같습니다. 자신의 은퇴 후 목표 생활비의 25배를 준비하면 최악의 경우에도 30년간은 안정되게 은퇴 자산을 지킬 수 있다는 시나리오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